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풀뱅을 잘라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요즘 풀뱅이 유행이잖아요. 제가 여자아이들도 좋아하고 민니님 앞머리가 너무 예뻐가지고 막 풀뱅 뽐뿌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잘라보려고 합니다. 잘 어울리겠죠? 제가 원래 옆광대가 좀 있는 편이라서 풀뱅을 했다가 광대 대장이 되지 않을까 지금 살짝 불안한데 그래도 요즘 너무 풀뱅이 하고 싶어가지고 잘라야겠어요. 먼저 앞머리 자를 숱을 잡아줄게요. 이렇게. 근데 제가 원래도 앞머리 숱이 적은 편은 아니거든요. 제가 원래 머리숱이 좀 많아가지고 일단은 지금 있는 숱 먼저 잘라줄게요. 옆머리도 잘라줄게요. 아니야, 이거 더 잘라야 될 것 같죠? 너무 소심하게 잘랐어요. 이렇게 됐고요. 다듬을 건데 일단 옆에도 잘라볼게요. 너무 긴가? 풀뱅 처음 자르는 거라서 너무 길이 맞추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옆에를 더 일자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빗어서 길이를 맞는지 봐볼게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더 잘라볼게요. 너무 긴 것 같아가지고. 확 자르면 망하니까 이렇게 조금 조금씩 길이 봐주면서 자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눈에 들어갔어.
숱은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웃긴 것 같지? 머리에 떨어진 거는 브러쉬로 털어서 정리해줄게요. 다 잘랐습니다. 다음에 조금이라도 옆광대가 작아 보이게 구렛나루에 애교머리를 조금 내줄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애교머리는 딱 요 사각턱이 가려질 정도로 딱 요 정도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먼저 요 길이보다는 좀 길게 자른 다음에 다듬어 줄게요. 이렇게 좀 길게 잘랐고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되도록 가위를 세워서 끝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요. 된 것 같아요. 여기도 해줄게요. 똑같이. 가위 끝을 세워서 다 됐으니까 이제 고데기 해볼게요. 풀뱅 앞머리 고데기는 너무 뽕을 많이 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앞머리를 조금씩 잡아서 스쳐 지나가듯이 고데기를 해줄게요. 스쳐 지나가듯이. 너무 열을 오래 주지도 말고 그냥 일자로 피는데 살짝 둥글게 말아주는 느낌으로 고데기를 해줄게요. 이렇게 고데기까지 다 해봤는데 생각보다 옆광대 부각이 심하지 않은 것 같고 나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같이 풀뱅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